반갑습니다. 오늘은 모세가 정복한 왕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여호수아 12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여호수아 12장은 이제 마지막 종합 결론으로 전쟁의 결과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것이고, 또 이것은 그저 허황된 것이 아니고 가현적인 것이 아니고 실제 역사상의 특별한 지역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을 성경에 남겨둠으로 말미암아 후손의 모든 자녀들이 또 전혀 나라가 다른 우리와 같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 성경을 읽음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해 가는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가지로 나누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모세, 두 번째는 여호수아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정복한 왕들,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정복한 왕들이 있는데, 모세가 정복한 왕들은 두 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혼과 옥인데요. 시혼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었습니다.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경계 얍복강까지이며, 또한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며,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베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들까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단 동쪽이죠. 아직 요단강을 건너지 않았을 때 점령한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어요. 옥입니다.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었다. 헤르몬산, 살르가, 온 바산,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두 왕들을 치고 그 지역을 두 지파 반에게 나눠줬죠. 이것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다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요단 이편 저편을 나누어서 또 나라가 통일된 하나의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데, 만일에 이 르우벤 사람, 갓 사람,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동쪽에 있다고 하여서 이들을 가담시켜주지 않는다거나 또는 이들이 자기네들만의 생각을 가지고 지역적인 그런 생각에 빠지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자꾸만 이 요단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에 대한 내용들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주고 있고, 나중에 나라를 설립할 때에 이들도 반드시 포함시켜야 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은 31개 왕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였죠. 실제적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정복하는 것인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이 왕들을 물리쳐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도저히 여호수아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31개 왕들을 점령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그 지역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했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을 다 점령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 분명하게 명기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의 이름을 31명을 다 나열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다 물리쳐 이겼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왕들입니까? 여리고, 아이, 예루살렘, 헤브론, 야르뭇, 라기스, 에글로, 게셀, 드빌, 게델, 호르마, 아랏, 림나, 아둘람, 막게다, 베델, 답부아, 헤벨, 아벡, 랏사돈, 마돈, 하솔, 시므몬, 악삽, 다낙, 또 므깃도, 게데스, 갈멜의 욕느암, 돌왕, 고임, 디르사, 이렇게 31개 왕을 여호수아가 무찌르고 그 얻은 땅들을 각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고 아주 구체적으로 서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함으로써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축복의 땅, 약속의 땅을 완전히 정복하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었고 이제는 그곳에서 축복된 삶, 축복된 나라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놀라운 삶이 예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12장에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말씀은 분명히 어떤 전쟁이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패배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때에 성취된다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하게 될 때, 또 세상에 나가서 싸우게 될 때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이 앞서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을 굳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에 이렇게 나타나 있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대한 축복의 말씀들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어진 말씀이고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성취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게 되는 놀라운 축복 이 시간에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